아, 반갑습니다. 오늘 이백사십팔 회 어, 하늘궁 강의 이렇게 하게 돼서 축하드립니다. 어, 어, 하늘궁 강의 뿐이 아니라 토요 강의 몇십 년 한 걸 책으로 하면 몇십 권 되겠죠? 어, 그 책 양이 되게 많을 거야. 그게 내가 다 그냥 안 보고 한 거죠? 그 양이 엄청 많아. 음, 실제 내가 봐도 그 양이 무진, 무궁무진해. 많죠? 그 안에는 우주 모든 게 들어있죠? 어, 에, 에, 그러니까 일종의 음, 인간들이 하는 거는 주로 아시죠? 요게 뭔지. 어? 인간들이 하는 거는 뭐, 뭐 같아요? 에? 인간들이 하는 거는? <laughs> 뭐 같아요? 파괴. 인간들이 하는 건 전부 파괴예요, 파괴. 어, 어, 파괴. 어? 파괴. 파괴. 에? 내가 여러분들에게 이 지구의 신인이 하는 거, 백궁에서 하는 건 뭐예요? 그죠? 어. 창조와 파괴. 알겠죠? 인간들은 자연 질서를 파괴하면서 생명을 유지해. 그죠? 쌀을 가져와서 파괴해야 가루를 내고 완전히 분쇄해야 흡수가 돼. 맞아, 맞아. 안 그러고 되나? 어, 콩을 재배해서도 그걸 완전 파괴해야 생명이 유지가 돼. 그 여러분의 에너지는 파괴해서 나오는 거예요. 무슨지 알죠? <laughs> 우리는 만들어 놓는 거야. 창조해 놓는 거야. 여러분들은 이걸 가지고 뭘 하냐면 이걸 해, 이거, 이거. 이거 있죠, 뭐. 제조나 뭐 여러분들이 하는 거는 <laughs> 뻔하죠, 뭐. 에? 그죠? 제작. 그죠? 어, 그런데 이거를 여러분들은 제조하고 제작하는 이거를 뭐라 그래요? 이거를 <laughs> 여러분의 창조는 재생산하는 거야. 우리가 만들어낸 걸 가지고 또 기계를 개발했다. 자기가 창조했다고 그래가지고 특허 내죠? 맞아, 맞아. 그러니까 우리가 만들어낸 원소를 가지고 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원자번호 백, 아, 원자번호 구십구 번 아인슈티아, 아인슈타인도 아인슈타인이 개발한 찾아낸 물질이 원자번호 구십구 번이야. 아인슈타이늄. 알겠죠? 백 번째가 페르늄이야. 그죠? 그럼 원자번호 구십구 번이 아인슈타인님이 한 거야. 음, 그죠? 그 구십팔 번은 뭐예요? <laughs> 아니, 근데 여러분들은 고등학교 때 원자 번호를 안 외웠나? <laughs> 어? 어. 캘리포니움, 캘리포니아, 미국에 캘리포니아 있잖아. 그 캘리포니움이 구십팔 번이야. <laughs> 어? <laughs> 알겠죠? 그러니까 캘리포니아는 땅 이름을 한 거고, 아인슈타인님은 아인슈타인하고 관계된 거지. 알겠지? 백 번은 페르늄이고, 원자번호 백십팔 번째는 뭐예요? 오가네손, 오가네손. 우는노님인데 그것을 요새 미국식 발음으로 다 바꿨어요. 어, 오가네손으로 다 바꿨어요. 그러니까 운운은 다 없어져 버려요. 어, 다 운운은 다 미국 발음으로 다 바꿨어요. 그러니까 화학 공식을 고등학교 때 배운 거를 여러분은 다 잊어버린 것 같아. 근데 그, <laughs> 그죠? 그러니까 그 백십팔 가지를 내가 외우고 있으면 무슨 미친놈 같아. <laughs> 그래, 그래. 수소, 헬륨, 리튬, 베릴륨 이렇게 외우고 있으면 저 사람 무슨 소리 하고 있나 이럴 거야, 그제? <laughs> 굉장히 길어요. 백십팔 가지. 그죠? 음. <clears throat> 그러니까 구십오 번이 키리움, 구십육 번이 키리움, 구십칠 번이 버클륨, 버클리 돼 있잖아. 어, 버클륨. 어, 그 다음 캘리포늄, 아인슈타이늄, 페르늄, 이게 백 번까지야. 그지? 그러니까 이게 촥촥촥촥. 그 앞에는 퍼, 저, 저, 그 프로토악티늄, 어, 그래, 그래. 어? 어, 우라늄, 넵투늄, 그지? 그게 넵투늄이 구십삼 번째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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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세 번째, 그지? 넵투늄, 그 다음에 플루토늄, 어, 그 다음에 아메리슘. 그것도 미국의 아메리카 지역 이름이야. 그러면 이런 걸 외울 때 이것은 지역 이름이 나오고 사람 이름이 나오고 이런 거를 머리에 암기할 때 다 넣어버려야 돼. <laughs> 그지? 그러니까 원자 번호에 따라서 이 물질이 바뀐다. 수소에 의해서 바뀐다. 이걸 알아야 돼요. 이게 우리가 여러분들이 발견한 물질이 지구상에 여러분들이 발견한 물질이 열세 가지야. 에? 십삼 퍼센트. 여러분이 모르는 물질이 얼마? 팔십칠 퍼센트. 요거는 나밖에 몰라. 알죠? 이걸 여러분들은 암흑물질이다. 암, 어둡다. 그죠? 모른다 이 말이야. 몰라요. 암흑물질이다. 암흑. 그죠? 요거는 뭐예요? 여러분이 발견한 물질인데 백열여덟 가지. 그죠? 요거는 팔십칠 퍼센트니까 비교가 되나? 음, 엄청난 숫자의 원소 기호가 있어. 그 여러분이 아나? 모르지? 어, 요것도 여러분은 못 외워. <laughs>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내가 고등학교 때 학교에서 배운 거예요. 그죠? 그런데 우리는 학교에 배우기 전에 다 알아 몰라? 다 아는 거야. 다 원소. 암흑물질도 다 아는데 뭐 인간들이 십삼 퍼센트 쓰는 거 백열여덟 가지. 저 백열여덟 가지가 십삼 퍼센트야. 우리 우주의 물질 중에. 알았죠? 사실은 팔십칠 퍼센트를 모르면 모르는 거야. 그죠? 어, 이게 뭐, 어, 음, 오스륨, 이리륨, 그죠? 오스륨, 이 오스륨이 몇 번째 원자무로가? <laughs> 원자 칠십육 번이잖아. 이리륨이 칠십칠 번, 칠십팔 번이 백금이야. 오스륨, 이리륨, 백금. 그죠? 어, 그 다음에 칠십구 번이 금, 팔십 번이 수은, 팔십이 번이 탈륨, 팔십이 번이 납이야. 그죠? 그러니까 팔십이 번이 납이지. 팔십삼 번이 비소드. 어? 그 다음에 플로, 플로렌. 그 다음에 뭐 몇 번이야? 어? 어? 아스타틴. 어? 그 다음에 라듐, 어, 그지? 그 다음에, 어? 프랑시움, 그 다음에 라듐, 악티늄, 어, 그 다음에 토륨, 뭐 이런 식으로 쭉 내려간다. 어, 알겠죠? 그러니까 그것을 순서대로 언제든지 입에서 나와야 돼. 고등학교 나온 사람은. <laughs> 그러니까 학교 선생이 가르쳐 주는 거는 백 퍼센트 다 암기해버려야 돼. 그래 안 그래? 그래서 나는 오십 년, 육십 년 돼도 항상 그대로 가지고 있어. 그러죠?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게 뭐 영어라고 해서 막, 어, 원자번호 삼십이 번이 게르마늄이야. 근데 그거 옛날에는 게르마늄이라고 그랬다가 요새는 또 저마늄이야. 미국식 발음으로 바꿔버렸어. 게르는 독일 발음이야. 게르하르트 뭐, 어? 어, 게르는 독일 발음인데 G인데 G를 게르라고 그러는데 미국은 저야. 조지, 조지 할 때 저의 G, 저, 저마늄 이래버려. 게르마늄 원자번호 삼십이가 저마늄이야. 삼십삼 번은 비소야. 어? 그래, 그래. 그 독, 독소란 말이야. 어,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삼십사 번은 영양제야. 셀레륨. 우리 필수 영양제, 셀레륨. 그게 삼십사 번이야. <laughs> 그죠? 그러니까 막 독하고 막 영양제가 딜이 섞여 있어요. 음, 그러죠? 그럼 그게 그런 식으로 원자가 쭉 만들어져 있다. 이건 여러분이 알아야지. 음, 그래서, 야, 수소가 하나 더해질 때마다 무시무시한 게 바뀌어버려. 음, 그러니 그 뒤에 있는 팔십칠 퍼센트의 암흑물질은 내가 여기서 여러분이 발견한 건 빛은 광물질이야. 그지? 그 물질이라나 빛도 물질에 들어가. 그러면 그 여러분 빛은 발견했지, 여러분이. 보이니까. 어, 그런데 빛의 입자는 빛의 입자가 있기 때문에 빛이 가는 데는 시간이 걸리는 거야. 맞아, 맞아. 근데 내가 여러분한테 빛을, 백궁의 빛을 가져올 때 시간 걸리면 내가 축복 줬는데 백이십억 년 있어야 오게? 아, 그래, 안 그래요? 그 빛의 속도로 와도 그래. 근데 그걸 가지고 온다고 생각해봐. 근데 그걸 영 점 영 초에 도달해버려. 빠르죠? 어, 백이십억 광년에서 거기서 오는 거 틀림없어. 이렇게 하면 나가버려. 막으면 없어, 축복. 맞죠? 그러니까 오는 건 틀림없는데 영 초 만에 와. 그러니까 이 거리가 있나 없나? 시간, 거리, 공간, 온도, 중력 없어. 그죠? 그게 암흑물질이야. 암흑물질은 이 다섯 가지가 없는데 저 백열여덟 가지는 다섯 가지가 있어. 이제 확실히 알겠죠? 이런 걸 자꾸 교육을 통해서 여러분이 알아야 된단 말이야. 알겠죠? 음, 그래서 이 창조, 이 크레, 이 창조는 뭐 영어로 저 크리에이션, 창조하다는 C R E A T, 이야. 알겠죠? Create. 그러면 create는 창조하다. 크리에이션은 명사야. 알겠죠? 창조. 인간이 할 수 있는 건 뭐야? 제조. <laughs> 제, 어? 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건 production, 제작하는 거. 제작밖에 못해. 알겠죠? 어, 저런 거 할 수가 없어. Destruction 같은 거는 여러분이 할 수 없어요. 알았죠? 그런데 지금은 어떤 시대냐? 창조와 창조적 파괴 시대에 와 있어. 창조적 파괴 시대가 뭐요? 저 두 개를 섞어놔가지고 쓰는 시대가 왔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돈이 오는 거야. 창조적 파괴 시대는 뭐냐? 인간이 로봇을 만들어가지고 자동차 공장에 가면 기계가 대량으로 제작, 뭘 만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종업원이 다 없어졌어. 관리자가 앉아서 조종만 하고 앉아있어. 몇 명이. 거대한 자동차 공장에. 그 종업원 몇천 명 어디 갔노? 로봇한테 쫓겨나간 거야. 여러분이 컴퓨터를 하나 창조함으로써 엄청난 사람이 실업자가 되어버린 거야. 파괴가 되어버려. 일자리가 파괴되는 거야. 와장창 가정이 파괴되는 거야. 연결돼 있어요. 연결. 그러니까 하나를 창조하면 수도 없는 것이 연달아 파괴가 돼버려요. 아, 맞아, 안 맞아? 그걸 창조적 파괴라고 그래요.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creation, creation적 destruction이라고. 그래, 안 그래? 창조적 파괴. Creation destruction인 창조적 파괴 시대에 여러분이 살고 있다. 창조를 하는데 여러분이 창조를 해. 뭐 기계를. 그러면 여러분들은 파괴가 연달아 일어나. 가정 파괴돼, 직장 파괴돼, 그냥 적금도 파괴돼 버려. 맞아, 맞아. 보험도 파괴돼. 연달아 파괴되는 거지. 막 줄줄이 나오는 거야. 그런데 마누라하고도 부부가 파괴돼 버려. 아니, 실업자 됐는데 어느 여자가 붙어 있어. 그런데다가 자식 사이가 또 파괴돼. 어머니 부양을 못하고 아버지 부양을 못하니까 또 부자지간이 파괴돼. 이게 창조 하나의 파괴가 수도 없이 따라붙는 창조적 파괴, creation destruction, 이런 시대에 여러분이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얼마나 파괴를 많이 당하고 있고 파괴를 하고 있고 파괴하려고 몸부림치고 있는 <laughs> 이게 현실 세계야. 그것도 이상한 눈으로 보니까 또 그래 보이지? 맞죠? 어, 창조를 내가 그냥 해놓고 여러분이 창조도 안 하고 자연 속에서 아메리카 인디안 같이 살았으면 낙원이지. 낙원 맞아, 맞아. 근데 거기서 여러분이 production을, 그 공장을 만든 게 문제야. 공장을 만들기 시작하면서부터 아메리카는 바뀐 거지. 맞죠?
돈은 눈에 보이는 게 아니야. 종이 쪽지야. 거기에 미쳐가지고 밥 세 끼 먹는 건 똑같은데 낙원이 없어져 버려요. 맞죠? 그러니까 그 푸른 초원이 사라지는 거예요. 맞죠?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들이 우리가 창조를 해준 그것은 오리지널인데 여러분이 창조하는 건 파괴를 동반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구의 운명이 앞으로 위험해. 그래서 내가 와 있는 거예요. 알았어요? 어? 어. 음. 근데 어떻게 해서든 여러분은 이 지구를 구하러 온 이 슈퍼맨을 어떻게든 죽여볼까? <laughs> 저걸 없애가지고 이 지구를 구하지 못하게 하는데 또 허경영까지 신인도 파괴하려고 그래. 맞아, 맞아요. 신인까지 파괴하려고 해야 하네. 그럼 여러분 파괴 에너지가 있어 없어? 음, 알겠죠? <clears throat> 여러분이 하는 첨단 과학도 파괴의 도구예요. 맞죠? 뭔가를 하나 만들어내면 어마어마한 것이 파괴돼버려요. 음, 뭔가 전기 자동차를 만들면 기름 자동차가 다 파괴돼요. 아, 맞아, 맞아. 주유소가 나중에 다 없어지는 거야. 그렇지 않겠어요? 그런데 뭐 지나가다 보면 주차장에 전부 전기 그게 꽂혀 있어. 카드만 집어넣으면 자기 차에 전기를 착 주차하는 동안에 충전이 돼버려. 주유소 갈 이유 있나 없나? 어, 주차장, 공영 주차장, 개인 주차장마다 충전한 게 충전기가 있는 거야. 그게 전부 주차장이야. 그게 전부 주유소야. 자기 카드만 가지고 탁 꽂으면 전기가 나와. 차에도 꽂아놓으면 돼? 아, 그래 안 그래? 음, 그러니까 주유소가 필요 있나? 그럼 이걸 전기차를 창조해내니까 많은 기름차가 파괴돼버려. 주유소도 파괴돼버려. 그죠? 그러니까 하나가 나오면 수도 없는 것이 파괴되는 그 과정이 여러분들은 파괴를 하는 사람들이에요. 맞죠? 음. 그러니까 자연보호주의자들이나 일부 이런 사람들은 이 파괴하는 인간의 속성을 빠져나오려고 하는 거고, 저 가서 절에 가서 명상하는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 그 파괴하는 데서 빠져나오고 싶어서 몸부림치고, 티베트 같은 데 가서 명상을 하고 앉아있죠. 그죠? 어, 파괴하지 않겠다. 나는 파괴하는 삶을 살지 않겠다. 그래가 김사까지 같이 그냥 떠들여 하면서 뭐 한술 얻어먹고, 맞죠? 그렇게 사는 거. 그게 여러분 보기에는 나그네 같고 거지 같아도 그게 순수한 삶이에요. 그래서 아메리카 인디안들은 과학한테 밀려나 버렸죠. 파괴자들한테. 제일 먼저 총 가지고 와서 사람부터 죽여. <laughs> 그죠? 그리고 가죽 뺏겨가. 기 잘라가. 그 사람들이 우리 몽고 반점 가지고 있었지? 아버지를 아파지라고 그러고, 그게 우리의 조상들이란 말이에요. 알겠죠? 그러니까 거기가 한민족의 낙원이었어요.
우리가 대한민국이라 하지만 원래 대한은 어디요? 중국의 마한, 진한, 변한이야. 그게, 그게 대대한이야. 소대한은 어디야? 한반도의 마한, 진한, 변한. 이게 소대한이야. 맞죠? 이 소대한을 우리 대한민국에 넣은 게 아니에요. 옛날에 중국에 있을 때 마한, 진한, 변한 그 대대한을 넣은 게 대한민국이라고. 대한제국이야. 그 대한제국 이름을 누가 제일 먼저 만들어서? 고종황제가. 고종황제가 우리나라 국호를 만든 장본인이야. 대한제국. 이게 민국으로 바뀌었지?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계속 나라 이름도 파괴해. 새로운 이름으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맞죠? 음, 파괴의 연속. 음. 그래서 너무 집착하지 않아야 돼요. 이 여러분들이 어차피 파괴해 가잖아. 그러다 자기 몸도 마지막에 파괴하고 새로 태어나는데, 이 여기에서 제일 중요해야 될 것은 레벨이야. 여러분들은 내가 저 밑에 인간들한테 레벨 이야기 하나 해봐야 무슨 신화를 까먹는 소리인지 모른다니까. 맞아, 맞아. 여러분들한테 레벨 강조하죠? 이거는 빼도 박도 못하는 거예요. 내가 주는 게 아니에요. 백궁 시스템에서 주는 거라고 그랬죠? 어, 시스템, 이 세 우주는 시스템에 의해서 돌아가고 있어, 지금. 내가 야, 달은 몇 분 돌아라, 뭐 태양은 어떻게 돌아라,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백궁에 가보면 알게 돼. 우주를 관리하는 일이 어마어마한 일이라는 거. 그 시스템에 의해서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재밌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저 팔십칠 퍼센트를 안 보여주는 거예요. 암흑물질을 안 알려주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내가 레벨을 한다거나 축복을 준다거나, 축복을 여러분 뭐라고 그랬어요? 축복을 은총이라 그랬죠? 축복은 은총이야. 은총. 은총이라는 것은 신이 주는 거야. 인간은 줄 수 없어요. 은총 줄 수 있나 여러분? 어, 저것이 축복이란 말이에요. 축복. 이것이 은총이 축복이야. 축복이 은총이다. 그러면 축복을 준 자가 지구가 생긴 일에 있었나? 가짜 축복이야. 내가 주는 축복만이 백해가 열리면서 우주와 네트워크가 딱 형성돼. 알겠죠? 음.
저것이 정확하게 우주와 탁 네트워크 연결되죠? 그 눈 깜빡할 사이야. 맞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전기줄 달아가지고 연결하나? 머리 매달고 다니나? 아니야. 그런 시대가 아니란 말이야. 알겠죠? 예, 그래서 이 우리가 내가 나와서 한마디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정말 인간 세상에서는 영원히 볼 수 없는 그런 말을 듣고 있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하늘궁에 오는 자들은 전 세계 과학자들이 모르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맞죠? 과학자, 미국의 하버드 대학 과학자한테 가서 레벨이 뭐냐 물어봐. <laughs> 모르겠죠? 몰라요. 백궁이 뭔지 물어봐. 몰라요. 걔들은 눈에 보이는 것만 이름 짓는 거예요. 맞죠? 어, 그래서 음, 파괴. 항상 내가 가족관계를 파괴하고 있는 게 아닌가. 내가 이 하늘궁에 이 우리의 인적 네트워크를 파괴하는 거 아닌가. 맞아, 맞아요. 네? 딱 두 종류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창조적 인간, 파괴적 인간. 알겠죠? 가문을 창조해내고 명문 가문으로 만들어내는 인간이 있는가 하면은 가문을 아버지가 빼빠지게 만들어놓은, 조상이 만들어놓은 가문을 하루아침에 먹칠해버리고 파괴하는 자식이 나와. 맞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빼빠지게 만들어 놓은 하늘궁을 파괴하려고 하는 그런 인간들이 자꾸자꾸 나타나면 됩니까? 어, 그 자는 레벨을 모르는 자야. 그 사람 레벨 조사해보네? 없어. 알겠죠? 그런 사람들이 자꾸 끼어들면 여러분은 조심해야 돼. 파괴 분자. 저걸 다른 말로 회색 분자라고 그래. 그죠? 회색 분자들이 도처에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종교도 궁극적으로는 하늘궁을 알아야 끝나는 거야. 알겠죠? 응? 음. 진정한 이데아는 하늘궁에 존재하는 거야. 근데 다른 종교를 인정 안 하냐? 인정하지만 그곳에 진정한 이데아를 여러분이 눈으로 볼 수는 없다 이 말이야. 자기들은 있다고 그러지. 있다고 하는데 실체가 백회가 열린다거나 네트워크가 연결되는 이런 거 없죠? 어, 그래서 예, 영국은 인적 네트워크를 굉장히 중요시하는 나라야. 그래서 고등학교 때 기숙고등학교를 보낸다고 그랬죠? 명문 기숙고등학교에 갔다가 삼 년간 동고동락하고 같이 잠자고 같이 먹고 고등학교 시절을 같이 축구하고 이렇게 모인 애들이 명문 고등학교를 졸업했다. 그럼 걔들은 세계 어디를 가도 단결이 돼.
그게 영국이 무서운 거야. 교육 때문에 영국이 세계를 지배했어요. 알겠죠? 그럼 어디서 영국의 힘이 나오냐? 명문고등학교. 중학교 때는 아무것도 몰라 그냥. 고등학교 때는, 대학교 때는 아무리 가까이 있어봐야 소용없어. 고등학교 때 같이 있었던 친구들이 삼 년을 합숙을 했다 하면 생각해봐. 그죠? 그러니까 걔들은 끈끈한 거야. 그래서 그 고등학교 때 종교로서 탁 청교도 정신을 영국에서는 집어넣고 기사도 정신을 집어넣고 영적 정신을 넣어가지고 걔들을 완전히 하나로 만들어버려요. 그러니까 영국이 세계를 지배하는 거예요. 알겠죠? 어, 노예를 팔아먹고 별 전쟁을 일으키고 하지만 그 사람들은 엄청난 결속력이, 결국 히틀러 같은 사람도 못 이긴 거예요. 게르만족이 패배해버린 거예요. 알겠죠? 시간 없으니까 길게는 안 하지만은 알겠죠? 넷, 인적 네트워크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겠죠? 하늘궁의 이 인적 네트워크는 백궁의 인적 네트워크야. 그것이 바로 축복이야. 그것이 백궁의 인적 네트워크가 연결된 거죠? 그걸 무슨 네트워크라고 그래? 영적 네트워크. 여러분이 볼 때는 인적 네트워크야. 하늘궁 사람끼리 모였으니까. 그러나 이것은 영적, 백궁에서 볼 때는 영적 네트워크가 형성된 거야. 알겠죠? 우리가 대학을 가고 좋은 고등학교 가고 좋은 대학 가는 건 뭐예요? 다 인적 네트워크를 잘 만들려고 가는 거야. 일류 골프장 회원권 왜 비싸게 주고 가? 몇 억씩 주고 인적 네트워크 때문에 가는 거예요. 맞죠? 우리가, 우리는 인적 네트워크를 만들기 위해서 뛰어다니는데 실제는 지구를 파괴하기 위해서 인적 네트워크를 만드는 것처럼 돼 있어요. 알겠죠? 구축은 구축인데 파괴 조직들이야. 맞아, 맞아. 알겠죠? 근데 이 우리 하늘궁 조직만큼은 파괴 조직이 아니지? 이 네트워크는 천국의 네트워크야.